농협 와이비 선수들 따라갈만 하거든요.
맞습니다.
아, 슛감이 조금 아쉽습니다.
아, 네. 그 슛 selection도 살짝 아쉬웠어요. 좀 더 돌렸어도 됐는데 임현택 선수 맞습니다.
약간 급해요.
아까 삼 점 파울 얻어냈다고 자신감 좀 붙어버렸죠.
<laughs>
어, 좋은 수비.
아, 근데 수비는, 수비는 상, 아,
플래시 사십일 번 이승주 선수가 포스트 플레이에 좀 강점이 있는 것 같죠? 아까도 피벗 풋도 잘 놓고.
플래시 팀은 원래 시간 써가면서 공격해도 되는데 제가 볼 때 안 그럴 것 같아요.
신성배?
그냥 그쵸?
와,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전성.
기회가 나오, 기회 나오면 바로 쏘거든요.
맞아요.
여기는 <laughs> 절대 뭐 시간 써가는 공격 같은 거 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어, 좋은 미들.
아, 역시
이야! 이번 경기 확실히 엠브이피 타갈 것 같아요. 어제 왜 안 나왔죠?
이, 이 템을 사용한 자는 <laughs> 어, 아, 좋았는데 아쉽습니다.
어, 스포츠 고글. 아, 아쉽습니다.
아.
삼십삼 번 차태민 선수 아쉽습니다. 연습 경기 때는 이런 거 다 넣어도 대회 경기는 좀 다릅니다. 이참에 대회에 적응을 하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네요.
어, 와비 하면 할 줄 알았는데 조금 힘드네.
경기 재개.
역시 전성구 선수. 전성구 선수 저기서 쏴요. 그렇죠, 역시.
어어어어. 어.
<laughs> 플래시 팀 중에서도 가장 주저함이 없는 게 전성구 선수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또 deep three 같은데 쏘기 전에 원투로 얼른 앞으로 가서 <laughs> 쏘기 때문에 또 그렇게 딥 쓰리까지는 아니거든요.
거리는 상관없다. 그래서 <laughs>
영리한 것 같기도 하고요. 오, 저 하이 포스트에서 아쉽습니다.
어, 아이고, 어, 아쉽습니다.
아, 아쉬워요.
아.
그래도 저는 하이 포스트에서 이렇게 어택 한두 번 하는 것도 경험치가 다 쌓입니다. 좀 더 어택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전성구 선수는 저기서도 쏠 수 있어요.
어, 나 조마조마해요. 볼 잡으면.
<laughs> 진짜
어, 좋은 스틸. 농협 와이비 멀리 주고, 아, 아쉽습니다.
호진 호용배 릴라드기 때문에.
맞습니다.
<laughs>
십육 번 안태규 선수가 볼 내주고, 아, 아쉽습니다.
밖으로 아이고 수비 걸렸습니다.
스틸. 이것, 오!
팔 번 플래시 팔 번 손동희 선수 마무리까지 아마 엠브이피를 받아갈 것 같습니다.
이야, 깔끔합니다. 맞습니다. 손동희 선수도 좀 나이가 어려 보이는데, 예, 예.
이게 나이 어려 보이는데 상당히 잘합니다.
농현 와이비, 어, 아, 이걸 못 찍었네요. 이거 좀 아쉬운, 살짝 어이없다고 할 수 있는 턴오버인데, 이런 거 평생 놀림감 안주거리, 팀에 또 좋은 그런 영상거리인데 제가 놓쳐버렸습니다. 패스를 어, 아테토쿤보 정도 왔으면 잡았을 것 같네요. 방금은.
그쵸? 잡을 수 있잖아. <laughs> 못 잡는 건 아니잖아.
아, 충분했, 맞습니다.
<laughs> 아테토쿤보가 아닌 게 잘못이지.
여자 야리 돌림 <laughs> 존나 잘한다.
쿤보가 고려대에 입학을 했었어야 했는데.
맞습니다. 네, 저는 이런 턴오버 하는 것도 진짜 다 경험치고, 어쨌든 농현 와이비 선수들은 해볼 건 하고 져야 돼요.
음, 그렇죠.
지더라도 나중을 위해서
음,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수들입니다.
경험치를 쌓으러 왔죠. 남은 시간 삼 분 오십오 초.
맞습니다.
플래시.
전성구 선수 쏘나요? 아, 참습니다.
아, 진짜 쏠 줄 알았다.
한번 봐줍니다. 쏘나요? 이건 쏘죠.
이번에 무조건 어, 아우, 돌파라.
이야! 손동희 쏘나요?
아, 손동희 선수 상당히 잘, 문승배 선수가 빠졌는데 약간 괜찮은 선수 데려왔습니다.
와, 플래시 에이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제 생각에 오늘 문승배 선수랑 같이 뛰었으면 시너지도 되게 좋았을 것 같거든요.
그니까요.
아, 아쉽습니다. 턴오버.
둘이 포지션이 겹치지도 않아서 상당히 좋을 것 같았는데 하나 더 마무리까지.
맞습니다. 하나 더. 어,
아, 침착합니다.
형님들 티셔츠는 제가 받아가겠습니다.
와, 손동희 선수 어, 다크호스입니다. 이제 고글을 착용한 자, 농구력을 얻으리.
<laughs> 좋아요. 삼 점. 아, 잘 쐈어요.
아, 아쉽습니다.
근데 아, 파울 맞습니다.
진짜 잘 썼는데.
그래, 이렇게 볼 경합이라도 한번 해주고 슛이라도 던지고 공격을 마무리해야 얻는 게 있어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이건 먹히는구나. 자, 농현 와이비 원종환 선수
어휴. <laughs>
원카운트 최소거리는 유지하라고 올라가라는 모습. 주장답습니다.
아, 주장이야?
어. 회장, 농현 회장 와이비.
네, 회장. 그렇죠.
삼 점. 아, 어, 좋은 리바운드. 오, 파울? 파울 나왔죠?
아, 농현 선수들 집중력이 살짝 떨어진 모습.
맞습니다.
확실히 힘들어 보입니다. 벤치 분위기도 어제랑 다릅니다. <laughs> 어제 술을 열심히 먹더라고요.
아, 서로 볼 없는 사람들끼리 걸어줘야 되는데 아쉬워요.
그럼 팀적 움직임이 아직 확실히 살짝 부족해 보이는 모습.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손동현 선수도 와,
야, 패스 깔끔하게 잘 넣어주고 트래블링 맞아요. 드리블 치기 전에 한번 살짝 점프하는, 아쉽습니다.
음, 맞아. 점프 했었어요.
잘 돌았는데 삼십삼 번 이병훈 선수 볼 받아주는 사람이 없죠.
남은 시간 일 분 사십사 초.
자신감 있게.
천천히 그래도 만들어가는 공격 한번 성공을 하는 거 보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저렇게 하다가 이제 쏘면 예, midline 입장에서 서운해요.
아,
오, 넣, 넣었네요.
와, 이거는 <laughs> 약간 하나님이 조금 도와주긴 했다.
아, 그래도 어쨌든 득점은 득점입니다. 이게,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죠?
그렇죠.
네.
어떻게 넣어도 다 똑같은 이 점입니다.
성민수 심판이 한번 정리해주겠죠. 자, 십육 번 십육 번 안태규 선수 클로즈업 한번 하겠습니다.
지조인의 심판 성민수.
왜냐? 이렇게 가드 애들이 약간 경험이 부족하면 센터는 공 한번 못 잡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면 내가 런닝 동아리를 갈 걸 뭐 던다고 <laughs> 유니폼 입고 와가지고 열심히 뛰나 서운해요. 그러니까 나머지 선수들이 기량 발전을 해서 엔트리 패스를 넣어줄 수 있는 실력을 갖춰야 됩니다. 안 그러면 센터 선수 이러다가 나가요. 동아리 유지를 위해서 나머지 선수들, 가드 선수들, 앞선 선수들 개인 연습하고 패스 연습도 하고 해야 됩니다.
톡톡 지리네요. 돌. 아, 지금 플래시 어이없는 턴오버 나올 뻔했어요.
홍창표 선수. 아, 오 초 걸릴 뻔했어?
<laughs> 와, 아, 아쉽니다.
이병훈, 와, 피지컬 좋아요. 아, 메이드가 살짝 아쉽습니다. 원종환, 오.
어, <laughs> 약간 감정 상했어요. <laughs>
네. 군산 플래시는 사 쿼터 일 분 십육 초 남았는데 갑자기 맨으로 바꿨어요. 사 강전 준비를 하는 걸까요?
아마 연습을 하는 것 같죠.
예. 농현 선수들 괴롭, 괴롭네요. 괴로워.
네.
안태균 선수는 더 괴로울 겁니다. 이러면 볼을 더 못 잡아요.
아, 네, 농현,
아이고, 한 번 볼이 갔는데 또 아테토쿤보한테나 주는 패스가 나갔어요.
아, 농현 선수 확실히 맨투맨 수로 바뀌니까 바로 시야가 좁아지는 거.
맞습니다. 이게 사실 시야가 그리고 패스 센스가 타고난 것도 있지만 드리블에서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쵸.
드리블을 할 때 고개를 들어야 선수들이 보여요. 개인 연습을 해서 안태규 선수가 동아리 탈퇴하지 않게 <laughs> 패스를 좀 잘 줘야 됩니다. 삼 번 김기훈 선수.
아, 수비, 아.
이야, 좋은 삼 점 김기훈 선수.
플래시 선수들이 확실히 오늘 슛감이 좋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스코어 삼십구 대 십오. 남은 시간 삼십팔 초.
큰 점수 차이.
끝나기 전에, 아유, 아쉽.
연습, 연, 연, 아유.
끝나기 전에 득점 하나라도 더 하고. Held ball. 누구, 아, 파울, 파울 콜이었죠? 네, 심판끼리 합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한쪽은 held ball, 한쪽은 퍼스널 파울이 나왔습니다.
음, 와이비팀은 마지막 남은 시간 연습하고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커피 배달 기사님이 오셨는데 어느 팀이 배달시켰는지 지금 빨리빨리 가서 이런 거 받아주세요. 또 운영진한테 물어보고 할 게 많아집니다. 운영진들이. 아니, 어, 타임이 나왔네요. 커피 배달시키신 분 벌써 찾죠?
다음 경기 열한 시 반이지. 담배를 많이 피워야겠다.
어, 피고 와.
왜, 왜? 많이 먹었어.
아, 저는 플래시의 김준태 선수가 진짜 인상적이에요. 선출이라고 막 거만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팀원들 파이팅 해주고 cheering 해주고 마인드가 너무 좋아요. 이런 선출 있으면 팀의 분위기가 다르죠. 연습 게임 때도 그렇고. 아, 팀 파울이기 때문에 자유투
지금 해도 될걸? 약간 유튜브
슛 쏘고 라인 넘어가면 안 되죠. 육 번 제인성 선수 하나라도 넣읍시다. <laughs> 슛 쏘고 자꾸 발이 라인을 넘어가요. 자유투 라인을. 이러면 슈터 violation입니다. 왜냐면 슛 쏘는 사람이 던져놓고 얼른 들어가는 룰, 그거를 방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전성구 선수 쏠 것 같아요. 쏠 것 같아요. 어? 쏴버려요. 진짜 쏴버려. 아, 에어 볼. 홍창표 세컨 리바.
못 알아봤어?
요, 좋은 스틸. 원종환. 김기훈. 전성구 선수 또 쏴요. 야. 네, 플레이 플레이죠. 남은 시간 오 초. 이렇게 경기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김기훈 마지막 삼 점. 아, 이렇게 경기 마무리됩니다.
그래갖고 어거지씨 많이 들어와.
스코어 삼십구 대 십오로 군산 플래시가 사 강에 올라가면서 팔 강 세 번째 경기 마무리됩니다.